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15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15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재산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더 있나요? 죄송합니다. 18절까지입니다. 네. 이제 오늘 본문은 역시 잠언은 좀 이렇게 하나의 어떤 주제로 묶는 건 쉬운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끊어낼 수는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여러분의 마음에 딱 맞는 걸리는 것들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잠언의 은혜를 조금 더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1절에서부터 4절까지 어떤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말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을 참 부럽기도 하고, 말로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참 부럽기도 하고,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사야 같은 경우에는 아침마다 나에게 학자의 혀를 주셔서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말을 달라고 말할 정도로, 그 정도로 말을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 말을 통해서 사람의 무엇을 건들 수 있냐면 사람의 마음을 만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1절부터 4절까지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순한 대답이나 지혜 있는 자의 혀, 뭐 온순한 혀, 이것이 전부 다 그 말에 대한 거잖아요. 그런데 전부 다 보면 그것이 뭐와 연결되냐면 마음과 연결됩니다. 그 말을 통해서 사람의 감정, 사람의 감정을 건들 수 있다라는 거죠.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푼다라고 이야기하고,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반대로 그 이제 과격한 말, 미련한 말, 패역한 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람의 마음을 건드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게 하고 미련한 것을 쏟아내고 마음을 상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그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냐면 이 말이 정말 사람을 살리는 것인가 사람을 분노하게 하는 것인가를 감찰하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에 대한 이야기 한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 왜 사람을 이렇게 건들고 있는지, 과격한 말로 사람을 자극하고 마음을 상하게 하는지 그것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언어 생활을 하나님께 살피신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고, 좋은 언어 생활을 하는 것이, 언어 생활은 사람의 마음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자의 여러 조건 중에 좋은 언어를 사용하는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을 통해서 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쉽지는 않은 겁니다. 그런데 요즘 TV에 나오는 가끔 그 아나운서들도 그렇고 신기할 정도로 말을 잘해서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만질 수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보니까 오랜 훈련을 통해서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떤 마음속에 어떤 그런 다른 사람의 마음을 건들고자 하는 그런 그 나쁜 식으로 건들고자 하는 마음보다도 사람의 분노를 쉬게 하고 그 마음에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런 언어를 우리가 계속해서 훈련하면 그런 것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감찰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한다라고 하는 조심스러운 것도 또 가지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절부터 7절까지는 이제 그 부자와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식이 있는 부자가 있고 고통이 있는 부자가 있다는 겁니다. 많이 쌓았는데 그것이 고통받게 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아비의 훈계를 잘 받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을 지금 6절에서는 의인의 집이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데 아비의 훈계를 받은 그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말 그 좋은 집에는 이 의인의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비의 훈계가 보물처럼 쌓여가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식이 부지런하게 살아가는 그런 것들이 그런 아비의 훈계가 보물처럼 가정에 쌓이기 때문에 이게 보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이 악인이 가지고 있는 소득은 전부 다 돈에 대한 거겠죠. 그래서 7절에서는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런 불의한 악인의 소득으로 그런 가득 차 있는 집안은 돈은 많아 보이지만, 재물은 많아 보이지만 고통을 물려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비의 훈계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라라고 하는 아비의 훈계로 가득 찬 보물을 쌓아가라라는 거죠. 이 보물은 누구든지 쌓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보물은. 그래서 그 가정이 평안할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제 계속해서 그런 것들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8절, 9절, 8절에서부터는 이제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이 나오는데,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미워하시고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고대 세계에서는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제사를 무조건 기뻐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그렇게 강조를 하고 그 제사만 강조를 했는데, 그 제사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도 달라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삶의 자리도. 그래서 예배의 자리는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 그러니까 그 제사를 그래서 이사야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제사를 성전 뜰만 밟고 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전 뜰만 밟고 가면서 삶에 의가, 공의가 없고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도 없고 자기의 돈을 채우기 위해서 폭력을 행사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건 악이라는 거예요. 제사를 다 드렸지만, 십일조를 다 드렸지만, 안식일이라고 재물을 넘치게 했지만 그것은 그냥 성전 뜰만 밟고 간 것이지 하나님을 예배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의인의 길이고 공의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에는 누구나 참석할 수 있죠, 우리도. 그러나 예배라고 불리는 그런 모든 자리가 다 그 참석한 사람들에게 예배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면서 예배를 드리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에게 정직함, 공의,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도 사실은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이 예수님께서 더 기뻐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그냥 가난한 많이 내었다, 그 사람에게 그 사람 부에 넘치도록 내었다라는 것보다도 그 사람에게 있는 무엇인가를 예수님은 보셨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재물이나 아니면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나 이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삶에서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정직함이나 공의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제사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스올과 아바돈 이야기하는데 스올은 죽은 자들이 가는 곳, 지옥입니다. 그리고 아바돈은 파멸의 장소입니다. 이 스올과 아바돈이 그 지옥과 파멸 뭐 이런 식으로 같이 나옵니다. 이 지혜서에서, 그러니까 후기 문서, 그러니까 잠언, 욥기 이런 데에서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죽음의 자리조차 파멸의 장소조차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는데 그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똑같은 제사를 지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의 공의를 아신다라는 겁니다. 외양에 속지 않으시고 외식에도 속지 않으십니다. 그 사람의 중심을 아세요. 하나님을 얼마나 바라보고 있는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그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줄 아는 그런 공의와 그 베푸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은 분명히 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그 자리에 왔다 할지라도 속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진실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13절부터 15절까지는 또 이제 마음의 이야기를 합니다. 상황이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을 마음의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마음의 즐거움이나 그런 것이, 그런 명철한 자의 마음은 또 지식을 요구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식을 구하는 것이 마음의 즐거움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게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알면 즐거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재물로는 채워갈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미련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련한 것을 즐긴다라고 하는 단어는 계속해서 먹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이 미련한 자는 어떤 것을 즐기겠습니까? 이 마음의 근심을 가지고 심령을 상하게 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마음에 분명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는 지식을 통해서 마음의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데 계속해서 나는 고통당해 마땅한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그 미련한 마음을 계속 즐기기 때문에, 여기 본문에 말하는 것은 계속 먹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이 그런 고난받는 그런 험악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즉 마음 때문에 이겨낼 수 있는데 마음에 그것을 계속 먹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당한다라고 가르쳐줍니다. 물론 실제적으로 삶이 너무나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어려운 것도 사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기쁨으로 그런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추구해야 될 것은 아, 나는 왜 이거밖에 되지 않지라고 하는 말로 계속해서 그런 것 말을 계속 먹는 사람이 아니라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훈련을 합니다. 성격 자체가 굉장히 제가 이렇게 활발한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내향적이고 그리고 쉽게 우울해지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그것을 계속 이겨낸 방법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적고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겁니다. 말씀에서 힘을 얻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이런 마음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위로해도 잘 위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강력하게 위로를 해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그 상황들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즐겨야 할 것이 무엇인가? 미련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나쁜 마음들을 계속 그렇게 계속해서 먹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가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즐거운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본문은 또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이제 16절부터 19절까지 끊는 것이 이제 가난이라고 하는 그 내용에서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 16절부터 18절까지 이제 본문이 그렇게 끊어져 있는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재물이 적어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더 기쁜 것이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재산이 많으나 괴로운 것이 같이 나오고 있죠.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면서 17절에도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말이죠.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고기 먹고 싶어하지 풀 먹고 싶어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건 옛날부터 다 맞는 것 같아요. 최근에 그런 연구를 한 곳이 있더라고요. 쌍둥이에게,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똑같은 쌍둥이에게 한 사람에게는 좋은 채소만 먹게 한 겁니다. 그리고 한 사람에게는 고기 위주로, 그러니까 고기가 아니고 잡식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먹게 한 거예요. 먹고 싶은 대로. 그래도 혹시 채소보다 나빠질까봐 좋은 것들, 그러니까 좋은 고기, 좋은 채소 이런 식으로 해서 잡식으로 먹게 했는데 처음에는 한 며칠은 채소 먹은 사람이 약간 좀 몸이 안 좋아졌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비교를 해놨는데 훨씬 더 채소를 먹은 사람이 몸이 좋아진 그런 몸의 수치라든지 이렇게 좋아진 그런 결과를, 연구 결과를 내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먹는 것이 좋다 이런 것보다도 그 마음의 평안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많이 가지고 있어서 재물이 많지만 고통이 쌓여가는 그런 집보다는 가진 것은 별로 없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그 집이 훨씬 더 평안하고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재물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재산이 많나 괴로운 것, 둘 다 무슨 문제입니까? 둘 다 마음의 상태예요. 결국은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은 마음의 상태입니다. 돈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도 그 돈을 통해서 내가 평안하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상태를 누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마음의 상태가 행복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먼저라는 겁니다. 우리 지금 이런 말들이 이 시대에는 참 쉽지 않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이야기했는데 이 시대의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돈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돈을 사랑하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돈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괴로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돈이 차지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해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돈이 전부다라고 말하고 가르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성경은 가난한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잠언에서는 두 가지 가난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열심히 자기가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라고 해서 가난해지는 사람이 있고, 이것은 빈곤이 강도처럼 이렇게 다가온 사람이고, 또 하나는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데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도와주지 않는 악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것을 빼앗아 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성경은 가난한 것을 싫어하고 그 가난한 자를 도와주는 것을 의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베풀어라. 그래서 그런 마음이 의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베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을 줄 압니다. 제가 그 본문 전체를 다 살펴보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건드시는 것이 있을 거예요. 이 건든다라는 말이 약간 좀 맞는 말 같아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 말씀에 괜히 이렇게 더 시간이 머무르게 되고 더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극하는 말씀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묵상하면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어떻게 보면 씨름하는 기도를 여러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을 겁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